화이트 아스파라거스 사용해서 만든 트러플 스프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땐 잘 저어서 떠서 드시거나 잔 들고 마시셔도 됩니다.
이제 해주셔야 돼요.
왼쪽부터 투 플러스 등급의 프리미엄 한우랑 제주산 옥돔, 도미 랍스터까지 사용되고요. 아래 있는 크리스탈 캐비어랑 블랙 트러플은 원하시면 코스 중 관자랑 메인 하실 경우에는 만 원 지불하시면 안심, 이만 원 지불하시면 우측에 있는 새우살로 부위 변경 가능하시니까 필요하시면 미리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네.
메인 코스는 세 가지 한입 요리 고우담입니다. 좌측은 랍스터 테일을 사용해서 만든 타르트, 우측 나무 위에는 속을 한우 불고기로 채운 김부각, 중앙에는 위쪽에 아이올리 소스와 수비드 노른자 올린 한우 육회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땐 제가 설명드린 순서대로 타르트부터 시계 방향으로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도미 성게입니다. 도미 횟감 아래쪽 소스는 연교 소스랑 시소 오일로 준비해드렸고요. 위쪽엔 육수로 만든 폼 올렸습니다. 드실 땐 좌측에 있는 성게와 함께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가리비 관자 코스 준비해드렸고요. 관자 옆에는 백당근 퓨레와 사과 피클, 아래쪽 소스는 조개 중에 백합으로 만든 크림 소스 위쪽에 딜 오일 뿌렸습니다. 드실 땐 수저로 소스랑 같이 떠서 드시면 됩니다.
네.
올려드린 코스는 한우 떡갈비입니다. 왼쪽 미니 항아리 안쪽에 숯이 들어있어서 점점 데워질 수 있으니까 손 조심해주시고요. 바깥쪽에는 곁들이실 수 있는 샐러드랑 샐러리 퓨레 있습니다. 드실 때 꼬치에 있는 떡갈비랑 아스파라거스 두 개가 있는데 요것도 나눠서 같이 드시면 되고요. 세 번째에 있는 모래버섯은 바깥쪽 샐러리 퓨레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올려드린 것은 제주산 옥돔구이, 아래쪽에 묵은지찜이랑 꽈리고추 튀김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때는 오른편에 있는 옥돔 뼈를 사용해서 만든 된장 소스랑 같이 드시면 됩니다.
어떻게?
이제 들기름 한우국수입니다. 드실 때는 면 잘 푸신 다음에 상단에 있는 전복이랑 한우, 우거지 무침 참나물 고명이랑 함께 드시면 되고요. 아래쪽 육수는 들기름이랑 해산물 사용해서 만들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반상이랑 메인 화로까지 같이 준비해드렸는데 화로가 저희 고체연료 준비해서, 아, 고체연료 사용해서 준비해드리고 있어서 여기 한 이십 분 정도 뒤에 자동으로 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기랑 꼬치 먼저 구워주시면 되는데 꼬치는 대신에 이대로 올리시면 제대로 안 구워질 수가 있어서 집게로 내용을 하나씩 빼서 올려주셔야 좀 골고루 익습니다. 드시다가 밥국, 반찬, 그리고 소금은 부족하시면 말씀해주신 대로 리필해드리겠습니다.
네.
맛있게. 디저트는 유자 소르베 위쪽에 치즈케이크 아이스크림 올렸고요. 드실 땐 두 가지를 같이 떠서 드시면 됩니다.